음, 피톤치드.
어, 피톤치드.
음, 달아, 달아.
어우, 달다.
음, 맛있어. 소민아, 그래서 여수에서 하루 자고 왔어?
아니요, 그날 밤에 올라왔어요.
근데 우리 스위스 때.
그래.
<laughs>
했잖아, 그 우리 여수에서
알게.
어.
근데 사실은 뉴질랜드가 좋았어.
기억나?
아,
나도 인정.
뉴질랜드.
뉴질랜드 토크는
끝장, 끝장, 끝장.
뉴질랜드를 그러니까
아니,
내, 내 인생,
비교가 안 돼, 비교가.
아니 궁금한 게 여기 내,
인생 촬영.
어, 진짜.
내 또 다 뉴질랜드예요?
어.
어.
아니, 비교가 안 돼, 비교가.
<laughs>
형,
바람에,
어, 근데 진짜 꽤 올라가는데 힘들겠다.
핸드폰 있어요? 사진 하나 이렇게 딱 찍으면 딱 뉴질랜드 느낌 날 것 같은데?
나무의 향에.
그건 못하겠다.
영재야, 이렇게 해서 한번 사진 뉴질랜드 느낌 나나 한번 찍어봐, 이렇게.
어, 그래.
아니면은 소민이가 우리 한번 찍어줘.
<laughs> 그래, 소민 한번 찍어줘봐.
내가 찍어줄까? 내가 찍어줄까? 내가 찍어줄게. 내가 찍어줄게, 내가. 내가 기다려봐. 자.
아, 잠깐만.
아니야, 아니야, 너 나오면 안 돼.
귀신이 나왔어, 귀신.
<laughs>
하나, 둘, 셋.
예, 영원한 추억.
야!
아, 이제 또 철원 추억이 남겨졌다, 소민아.
자,
와, 산 너무 예쁘다.
예쁘지, 예쁘지. 야, 뉴질랜드 사는.
야!
<laughs>
야,
야!
야, 뉴질랜드 들어봐라.
야, 진짜.
진짜.
다 온 것 같아.
어, 이게 올라가네?
와, 근데 경사가, 와, 근데 경사가.
어, 이게 올라가네? 다 와서 올라가는 건가?
오.
여기, 여기 딱
아, 이거야.
어, 구간이 위험해서 올라가나?
재밌어요.
아, 이거 진짜 고지대인가 보다. 철원.
내려가는 있네.
힘줘, 더 힘줘야 되나? 그래, 이거야. 어, 이거 하나, 하나, 하나.
<laughs> 야, 너 쫄았지?
왜?
어?
얘 약간 지금 겁먹고 있잖아.
왜?
<laughs> 무서워?
아, 오빠 겁먹었어.
야!
어, 나, 나 속, 속으로 이게 브레이크 보지 않아서 뒤로 가는 생각했었어.
야! 봐봐, 여기! 야! 야! 어, 오겠어.
형 상상력이 풍부한 것 같아.
그게,
세찬아, 우리 이 정도에서 걸었지, 높이.
어, 이 정도 높이야.
진짜 높아.
야, 네비스 스윙은,
야, 그거는 진짜 야 말도 마, 말도 마.
그거는 뭐, 비교를 할 수가 없다.
그치. 그건, 그건 소민아, 내비 스윙은
진짜로.
육삼 빌딩이요.
그거는 히어로만 할 수 있는 거야.
뭐.
내려갈 때 이거 타고 가, 그래?
야, 내 철은 진짜 얼마나다.
조.
자, 우리 내려봅시다.